한 해 동안 열심히 생활하는 것입니다.
저 하늘의 해와 달보다
저의 소망은 제가 건강한 것입니다.
깊고 넓은 저 바다보다
소망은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겁니다.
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죠.
소망은 건강하게 지내는 것입니다.
당신은 하나님의 사랑. 사랑해, 사랑해, 하나님의 사랑.
이천십사 년 공부 잘하게 해주시고 드럼도 잘 치고 싶어요.
축복해 아름다운 당신.
그리고 동생들에게 더 이상은 짜증 부리고 싶지 않아요.
감사해, 감사해 그댈 보내주신
마지막으로
주의 이름 높여 찬양해.
남자애들한테, 남자애들한테 좀 더 많이 배려해주고 친구들 더 많이 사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이천십사 년 새해 소망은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고 다투지 않고 동생과 잘 지내는 것입니다.
들판에 핀 저 백합보다 하늘을 나는 저 새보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죠.
전학 가서 그 새로운 친구들이랑 더 사귀고 싶고, 그다음에 그 새로운 친구들이랑 친하게 지내려면 막 어디든지 다 놀러 가고 싶어요.
당신은 하나님의 선물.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의 사랑. 축복해 축복해 아름다운 당신. 감사해 감사해 그댈 보내주신 주의 이름 높여
이천십사 년에는 열심히 예배 드리겠습니다.
I always love you.
찬양해.
이천십사 년에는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.
I always love you, God always love us.
I always love you.
I always love you, God always love.
올해 이천십사 년에는 전도사님 말씀을 잘 듣겠습니다.
사랑해 축복
우리 이천십사 년 소망은요. 건강하게 잘 살기, 육 학년 생활 잘하기, 공부 열심히 하기, 아프지 말기,
통독학교 열심히 가기
스마트폰 사용 줄이기 입니다.
주의 이름 높여 찬양해. 두비루랍 두비루랍 다 두비루랍 두비루랍 다.
시작.
네.
다시.
야!
시작.
우리 이천십사 년 소망은요.
건강하게 잘 살기,
육 학년 생활 잘하기,
공부 열심히 하기, 통독학교 열심히 가기,
아프지 말기, 육 학년 <laughs> 스마트폰 생활 잘하기
다시. <laughs>
입니다.
됐어요.
덮으소서. 주 거룩한.